안녕하십니까, 베스트 RV입니다. 저희 베스트 RV 기함급 모터홈 W820 실내에 들어와 봐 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모든 작업이 완료가 돼 가지고 고객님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 기함급 모터홈 W820 아주 넓은 성인 2명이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는 대형 벙커 베드, 그리고 양쪽에 창문이 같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독서등, 그리고 각종 시가 소켓, USB 220까지 사용이 가능하게끔 콘센트 여유있게 양쪽으로 설치를 해놨습니다. 이쪽은 거실, 바로 뒤로는 거실이고요. 거실 상단 천장에는 멋진 간접 조명으로 장식된 에어컨, 천장형 DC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이쪽은 TV가 전동으로 이렇게 내려온 팝업 TV인데요. 현재 매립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위에 사운드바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에는 수납 공간입니다. 작은 수납 공간. 반대쪽에는 아주 넓은 양쪽으로 설치가 된 상부장, 한쪽만 열어 볼게요. 아주 넓게 쓸 수 있는 상부장이 이렇게 양쪽으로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아래로는 개방감을 극대화할 수 있는 창문, 대형 창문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슬라이딩 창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로는 이렇게 테이블 겸 소파, 그리고 침상으로도 변환이 가능한 거실 테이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출입문 아주 화탈 프리미엄 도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로는 모든 기능을 컨트롤 할 수 있는 컨트롤러 IoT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뒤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100, 아니 264리터의 데포트 DC 냉장고 설치되어 있고요. 바로 위로는 상부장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 보시면 또 대형 창문, 전신 거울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거실 이쪽은 주방입니다. 주방 상부장, 그리고 상부에 매립된 전자레인지, 대형 싱크볼, 그리고 개방감을 훨씬 더 극대화할 수 있는 창문 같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로는 식기세척기, 서랍, 그리고 싱크볼, 아래로는 서랍장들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이번 출고 차량은 신데렐라 변기를 추가 옵션으로 선택을 해주셔서 아주 깔끔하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이쪽으로는 이렇게 또 샤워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 보시면 이렇게.